제발 호두라도 나와라. 어씨 깜짝이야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.
자, 간다. 아, 이거 voice change.
아, 그러고 보니 아 씨발 잘못 돌렸네.
Don't even worry about it.
아, 뭐 어차피 무기 돌린다 했으니까. 가자.
Nope. Nope. Nope.
왜 이렇게 안 좋지?
Nope.
잘못 돌린 거 아닌데. 아, 여기서 나오면 돼. 잘 봐. 오케이. 아, 다행이다. 씨발. 아, 깜짝이야. 아, 다행이다, 씨. 반천장 할 뻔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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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이렇게 끝발이 안 좋냐? 나 제대로 한 거 맞지? 호두 맞던데?
Nope. Nope.
이거 천장 아니야? 이거 천장이니? 제발 호두라도 나와라. 어씨 깜짝이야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아! 아, 이러면 인정이지. 이건 인정해라. 이건 인정이지. 와, 씨. 존나 깜짝 놀랐네.
Nope.
이 기세로 반천장을 다 씹고 그냥 호두가 다 나온다. 간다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, 저 씨.
Nope. Nope.
야, 근데 매번 천장이면 좀 빡센데 이거?
Nope. Nope.
아니, 왜 금색으로 안 바뀌어?
Nope.
아, 적당해. 적당해. 이러다 우리 다 죽어.
어! 얘 씨발 천장 아니야? 제발. 오! 됐어. 여기서 두 개? 응, 아니야.
어림없는 소리. Nope. Nope.
아, 근데 가챠 존나 감질나게 만들었.
Nope. Nope.
아, 제발. 씨발. 적당히 해. 아, 적당히 해. 아, 씨발. 그래도 이게 픽돌 안 하고 다 호두가 나온다면 나쁘진 않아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! 아니, 씨. 그러네. 불딜러 나왔다, 야. 5성 불딜러. 이거 호두 아니냐?
Nope. Nope.
아니, 근데 너무 중간에 빨리 나오는 게 없는데?
Nope.
네. 무기 1000장만 보고 오자고? 나 아까 이거 몇 번 돌렸지? 야, 이거 자기가 몇 번 돌린지 보이긴 해? 나오면 천장이라고?
Nope. Nope. Nope.
아, 어질어질하네.
Nope.
이러다 나 맞아 죽어. 그래, 여기서 진짜 호마가 나와야 돼.
Another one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맞아 죽진 않을 듯. 호마가 두 개? 어?
And another one.
어, 씨발, 둘 다 나옴. 느낌 왔다.
Nope. Nope.
어차피 이거 무조건 금색 뜨면 확정이잖아. 다이루크 한번 나와서. 오케이. 아, 호두 나왔고. 호두 어서오고. 어? 아, 빨리 나와, 씨. 뭐, 아까 다이루크 봤으니까 뭐. 나 지금 몇 번 뽑았지, 호두? 3돌이네, 3돌.
Nope.
저는 원신을 1도 안 하고, 저놈이 원신하는데 대신 뽑아달라길래 하는 것뿐이에요.
Nope.
그, 누를 때 쾌감이 있다고. 그, 별 하나씩 생길 때마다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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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아니, 씨발, 매번 천장이니? 적당히 해. 아, 제발. 여기서 치치, 아씨. 제발 치치 묻지 마라. 어, 존나 무서워. 오! 아, 다행이다.
Yeah, boy!
씨, 개쫄렸네.
Nope. Nope.
그렇다고 뭐 나한테 오는 게 없어.
Nope. Nope. Nope.
아니, 씨발, 적당히 해! 야, 이거 씨발 풀돌 안 될 것 같은데?
Nope.
아니, 뭐 씨발 매번 천장인데, 이거?
여기서 두 개 나올 가능성 있다. 아! 설마 치스테처럼? 아, 씨발. 아니야, 희망을 잃지 마. 신은 죽었다. 신은 죽었다. 하지만 여기서 금빛이 두 번이 뜬다면?
Nope. Nope.
여기서 한 번은 떠야 되는데. 좆됐다.
Nope. Nope.
뭐 방송 보니까 뭐 여기서 막 중간에 뭐 바꿔가지고 뭐 원석 까먹고 뭐 그러던데. 풀매수해? 간다.
Nope.
야, 호두 오돌 축하해요. 오돌이에요. 근데 하지만 여기서 두 개가 뜬. 아, 씨발. 아, 금태양 새끼. 야, 이 80번이거든? 82번 날에 나와야 돼. 하지만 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. 아, 씨발, 벌써 기운이 안 좋네?
Nope. Nope.
씨발, 이거 반천장 하면 좆된다.
Nope.
안 돼! 안 돼!
Nope.
아, 솔직히 금색 뜰 때 됐잖아.
Nope.
안 돼요. 그런 끔찍한 소리 하지 마세요. 제가 뒤져요. 저 새끼한테.
Nope.
아, 씨발. 아, 진짜 말도 안 된다, 이거. 이걸 다 털어먹는다고? 미친 새끼들. 제발. 제발. 눈치껏. 나와. 제발! 아씨, 왜 이렇게 칼만 뜨지, 불안하게? 칼캐 나오는 거 아니겠지? 씨발, 살았다. 아, 목숨은 살렸다. 아, 씨발, 뒤질 뻔했네.
해냈어! 난 길고 외로운 싸움에서 이긴 거야! 여보!